안녕하세요. 저는 교회 소식을 전하게 된 요셉 초등 1부 김희연입니다. 봄 부흥사 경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들려주신 말씀처럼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며 모든 성도가 주님과 거룩한 동행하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천사 영아부 리모델링이 마무리되어 은혜 가운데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진행되는 카페와 다목적실 리모델링을 위해서도 많은 관심과 기도를 바랍니다. 봄 대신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과 은혜로 충만한 봄 대신방이 되도록 성도님들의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다음 주일 3부 예배 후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 아동 세례식이 있습니다. 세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은 4월 14일 주일까지 요셉초등 1, 2부 담당 목사님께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부서별 교회 차량 운전사 교육이 있습니다. 4월 7일 오후 2시 세미나실에서 있습니다. 모든 부서 운전자를 대상으로 하며 부서당 1명 이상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 및 모임과 동산 소식을 주보를 참고해 주세요.